어?
해봐, 잘 좀 해봐. 투볼 잘 서봐.
<laughs>
어, 말래. 좋아, 동민 좋다. 동민이 좋아.
어이 까비.
어, 이거 사이를 자꾸 나오네. 그렇지. 이거야. 투볼 좋아, 투볼 좋아. 준이 형이 많이 움직여야 되네. 준이 형이. 좋아. 뭐야 이거 누구야? 예?
어, view가 좋네. 완전 피파view네.
준이 올려도 준이 올려야 돼.
FM뷰.
준이가 올려야 돼. Good, good. Good, good, good. 아, 이거 자꾸 나오네 사이가.
이거 엄청 나와.
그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센터에서 나오나? 센터에서 나오는 건가?
앞에서 저기에 그 볼 잘 차는 있어. 저 44.
저 사람에서 계속 나오네.
어, 저 사람 계속 나와.
오이씨.
걔 누구?
가운데가 배워야 돼. 오, 좋다.
좋아, 좋아!
걔 낙엽이
올려봐, 올려봐!
낙엽이 쉽지 않긴 하네.
속도 줄여줬어. 우와, 좋았다.
와이. 어?
어?
에, 플레이해, 플레이해!
위치 너무 좋은데?
뭐야?
설마, 설마 헐리우드?
헐리우드라고 이거? <laughs> 헐리우드였어?
아니지, 아니지. 사이가 내려야지, 사이가 내려야지.
아, 애매했다. 한 번 더! 한 번 더!
Good, good. 이거야, 이거야.
안 돼, 바로. 어우.
아유 쫄아있어. 아우 씨. 어이. 피로굿.
피로 형 아니야.
이게 공격할 때는 3백을 유지하고 3백 유지한 다음에 이게.
나도 헷갈렸다. 뭐 고성준 저기 왜 있어?
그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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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아, 나갈 수 있어, 이거? 나갈 수 있는 거야?
저거 또 하네, 피로 형.
<laughs> 근데 저거 원툴이야.
저 원툴이야.
<laughs> 진짜 저건 기가 막혀.
근데 저건 기가 막혀.
뭔데? 할 수 있어?
Good.
오이.
피지컬이랑 발밑이 좋아. 너무 꽁꽁 싸는 거 아니야? 아유, 조졌다.
가줘! 가줄게!
아, 보컬이 있을 때 뺏어야 돼요.
나이스 수비.
어이.
좀만 더 하고. 형수 why?
오케이.
형수 why? 안 맞어.
잘 가져야 돼, 잘 가져야 돼, 이거 가져야 돼. 못 나오게.
이거 왔다.
아니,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사이 받아줘. 성현, 그래, 이렇게 사이 받아주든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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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넘겨주고.
없잖아, 없잖아. 그래, 그냥 이거야, 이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투볼 어디 있어, 투볼. 아, 누구야, 누구야,
아이고.
오이.
뭐야?
너무 짧게 줬어.
걔 누구야, 걔 뭐야?
<laughs> 이제 누구야, 쟤 뭐야.
아, 다행이다.
좋아!
아, 아이.
아, 재밌다. 감독하니까 재밌다.
<laughs> FM이야, FM.
안 뛰니까 재밌어.
재밌다니 다행이네.
응, 스트레스 확 받는다니까?
스트레스 존나 받아 보이는데?
어.
어이, 좋아.
오, 오케이.
그래. 준해봐, 준해봐.
이런 거, 이런 거 흐른 거 이런 거 해야 돼.
생각해, 생각 줘, 생각 줘.
아, 근데 포워드 자원이 너무 많아.
아, 너무 약해.
해봐, 해봐.
와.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때려!
어떻게든, 어떻게든. 아, 좋다.
가봐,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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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상형 가.
그 안으로 어떻게든.
아, 이상해.
해줘, 해줘.
코너라도. 그래.
<laughs> 어, 거기 맞아.
나이스.
그냥 여기로 가니까.
세컨!
아! 아, 씨.
미친 정신 못 차려.
그니까.
야, 씨.
라인 높다, 라인 높다, 라인 높아. 하나씩 잡아야 돼, 하나씩 잡아야 돼. 그러면
아, 이런 아다리로 2대0 만들면 딱 좋은데.
동민 키퍼 보고, 키퍼 봐, 키퍼 봐. 어, 수비 좋다, 수비 좋아. 기범아, 너 올라가면 어이구.
어이!
오케이, 이게 고병식이야.
짱을 봐버렸어.
야, 이거, 야, 이거 바짝 봐, 바짝 와라 이거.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이.
네.
아이고, 먹었는데 까비.
나이스 병식. 이거 차 맞긴.
천천히 천천히. 투볼이니까 이동만 해, 이동만 해. 땡겨주고 가운데 준이 비잖아. 이때 주는 거야 준이를. 어이 좋아.
오이, 좋았다.
누구야? 쟤 누구야?
바로 주면, 아!
누구야? 누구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이 좋아, 어이 좋아. 어 뭐야?
아, 까비, 까비.
어 뭐야? 어 나이스.
아, 방금 좋았는데.
아이 창원 좋다. 창원은 거기야.
<laughs> 창우는 거기다. 창우는 윙이다.
안돼 동민 올려야지. 오 좋다. 어 조용히 세다. 가사.
사사형 잘해.
원볼 쓰나 보다.
445입이다.
사사형 그냥 사령관 그 자체야.
덜덜.
진짜로.
가운데.
안돼.
아!
어 바짝 가야지. 왜 설렁대?
와! 스노우볼이 많이 굴렀다.
근데 역모션 걸렸을 때 좀 바짝 바짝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올려, 올리고 올리고 타이밍 좁히고.
가운데 있고, 가운데 있고.
간다, 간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기다리지 마. 오케이.
그렇지.
Good.
반대 반대 확 뛰었다. 반대 확 뛰었다.
아이, 아, 너무 너무 새침하다.
세컨 볼에 집중해라. 이거 라인 또 벌어졌다 우리. Good, good.
오케이, 나이스 바짝.
준이가 올려줘. 준이 올려줘. 준이 올려. Good, good. 이동만 해, 이동만 해, 이동만 해, 이동만 해, 이동만 해.
<laughs> 이동만 해.
이거 왜 나오는 거지 이게?
이동만 해. 카트! 카트!
물었다. 필파에 물었다.
스페이스, 스페이스.
필파에 물면 나쁘지 않아.
<laughs> 맞아, 필요하면 물어야 돼.
피번 가, 피번 가.
어, 치다른 주는 거.
이게 치달은 당하지 무조건. 조금만 민첩하다면 어떨까? 와, 뭔 패스야.
와, 설마. 와, 나이스 키.
와, 와, 키퍼 판단 좋다.
와, 키퍼 판단. 나 개주춤했을 것 같아.
어, 아쉬운데.
와, 이거 또
슛이다, 이거 슛이야, 이거 슛이야.
와. 화이팅 해봐.
돌아 돌아. 그렇지.
좋았다.
근데 없네. 돌면 없네.
그러니까 돌면 없어. 한 명이야, 동민이 형.
아, 있네 있네.
동민 혼자야. 돌면 혼자야. 잘 돌았는데.
아, 지금 이게 아니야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왔었어야 되는데. 윙이 준비가 안 된겨. 아, 이거 참.
아, 갈등이야. 어, 나이스 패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해봐, 상혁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할 수 있어. 혼자 해봐. 혼자 해봐. 채워줘. 채워. 윙백 채워. 윙백 채워. 그래. 그래, 이거야. 어.
오유, 좋았고.
뭐야? 해줘. 해줘. 병준 해줘.
에반데.
아. 아. 또 주네.
수비 good.
내려와, 내려와줘, 내려와줘. 힘들어, 내려와줘. 바짝. 야, 이상혁.
아, 또 찬다, 또 찬다.
어. 왜? 이거밖에 없어 지금. 뭐지? 왜 이거밖에 안 되지?
헉.
으이씨, 나이스 패스.
왜 안 뛰어? 와!
해줘, 해줘, 해줘. 왼발 해줘.
아!
어우. 내려와줘. 올려, 올려. line up 해, line up 해봐. 김아마 내려야 돼.
좀만 더 꺾었으면 들어갔다.
김아마 내려야 돼. 김아마 내려, 내려, 내려. 아니지, 피로 내려야지. 피로 내려야지. 얘들아, 이거 왜 도는 시간을 주는 거지 이거?
다리 길다.
아, 이거 하면 안 돼.
야, 그니까 깔끔하다.
4짜리 넣었어, 4-3.
왜?
말해줘, 말해줘. 없잖아. 아무도 없었는데 왜 이거 남의 볼 주냐고. 말 안 했으니까 못 하는 거지.
아유, 씨. 다 걸리네, 다 걸려. 오우.
왜 막차 이걸? 이선도 못 나와 지금. 지금 앞에서 하니까 이거 한 블럭 건너 뛰어야 돼 이거.
상대가 압박을 잘해요.
아.
<laughs> 못 보겠어?
이거 찍혔죠?
뭐가?
이거 찍혔죠?
아, 당연하지.
그럼 자사한테 다 걸리는데.
좋은데? 오우씨.
아, 이게 끝이라니까 여기가. 돌아, 돌아.
오이, 뭔데 이거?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라고 상혁.
와.
아유, 야, 하지 혼자 하지.
아유, 이씨. 공간에 주든가. 아이 참.
아, 이거 힘든데? 어, 좋다.
어이, 좋았다.
사사 힘들다, 사사 힘들다. 힘들다.
<laughs> 좋았다. 아유.
아, 병준이 더 고민한다.
아유.
해줘. 해줘, 생각해줘. 가야 돼, 가야 돼. 아우, 그 사이 나면 안 돼.
오.
상혁 여기 있어야지. 거기 있으면 한 명이 잡는 건데 왜 거기 가? 헤딩 못해. 하면 안 돼.
뒤로 뒤에 뒤로 뒤에 뒤로 뒤에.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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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우 씨.
한 번 더 막아.
아우 씨. 아우 씨. <laughs> 영상 찍힌 것 같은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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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암살 패스라고. 오씨 미끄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 지기가 해, 지기가 해.
네.
<laughs>
나이스 패스.
이선이 안 뛰어요?
나
사커?
안 뛰어도 될 것 같아.
안돼 안돼.
안 뛰어도 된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병준이가 있어가지고. 병준이가
<gasps> 카트 아우.
창조 수비하네 창조 수비.
아장아 왜 이렇게 할까?
예? 그냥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맞긴 해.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죠. 이렇게밖에 못해 저희. 실력차가 많이 나서.
아 이거 진짜 좋았는데.
아니 지금 근데 사람이 없잖아 여기 지금.
네.
우리가 이기겠어.
아니요? <laughs> 모르겠는데요.
아씨.
선생가 청구할게. 물.
아.
오케이, 물 잘 먹었고. <laughs>
맛있게 드셨습니까?
어 이거. 어우.
어이. 시켜줬네 그냥.
20명이라 어쩔 수 없어.
근데 톱도 그대로 아닌가?
하나 하고 나왔잖아. 그랬어.
어시 했잖아, 어시 했잖아.
아, 인정 인정.
공포 줬잖아.
아, 그거 지렸으니까.
아, 이게 풋백이
오, 씨.
저런 크로스는 꼭 골대 맞더라.
<laughs>
그지?
오늘 세이 엄청
약간 밖으로 새 나가는 크로스는 꼭 골대 맞아.
약간 골대 맞아 항상.
잘 들어가진 않아.
무슨 법칙이라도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뛴다 뛴다 뛰고 뛰면
어우,
저런 장면이 너무 많아.
말해줘 그게.
김기버러지.
김기버러지.
방 막는 거 좋았다. 어?
어?
오, 아자, 싸소.
이렇게 반대. 그렇지.
나이스 병준.
지켜줘 지켜줘.
라인 올려줘.
아,
해줘.
19번 좋다. 19번
기본 가야 돼. 기본 가야 돼.
카트, 카트.
아, 이거 세컨 볼 하나도 없어.
에려 에려.
정준이 올라가 버리니까. 가자 앞으로 사이드 반대.
야 이거 어디가?
아, 올라온다.
반대.
<laughs> 아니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줬어 줬어 줬어.
창원 봐, 창원, 창원 뛰어, 창원 뛰어.
그래 그래.
좆됐다.
아 사였어 사였어.
윙한영이다. 윙한영이다.
민영.
좋아.
윙형.
돌아 돌아 돌아.
민영 민영.
말해 말해 말해.
반대, 반대, 반대.
상혁 뛴다. 왼쪽 왼쪽.
상혁아!
왼쪽.
아니 여기로 가.
왼쪽 뛰는데.
커버해줘, 커버해줘 빨리.
사공이 개 많아.
어디 갔어? 어이.
와.
야, 씨. 까비.
나 좀 애린다.
근데 좀 컨디 올라온 것 같아.
애렸다.
바짝 바짝 나와 바짝 나와 바짝 나와 바짝 나와 바짝 나와.
그래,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어, 수비건 수비건. 상혁 뿔마 나왔어 뿔마 나왔어. 왜 이렇게 줄 때?
기범.
진짜 줄 데가 없어.
<laughs> 진짜 없어.
아니, 진짜 없어.
여기서 봐도 없는데 저기서 보면 얼마나 없겠어.
<laughs> 그니까 답답하다니까.
이런 거 봐. 그래 이게 이렇게 나와야 돼 한번. 그렇지.
확실히 현수가 잘하는구나.
너 잘해.
확실히 그래도 현수가 가운데 있어주니까.
야, 니거 주면 있을 거야.
상현 이때 형 사이드에 있어야 돼, 벌려 있어야 돼.
아, 지금 계속 고민하잖아. <laughs> 줄 데가 없어가지고 고민한다니까.
고민하다 오버래핑 했잖아 아까.
그러니까 고민하다가 들고 오면 그냥 하프라인이야. 에? 들어가, 그냥 끌 때 들어가!
에? 17층.